이 손목의 중립입니다. 이걸 꼭 일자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회원님들이 이렇게 잡으시니까 이 부분이 수평이 되면 걸리지 않겠죠. 그리고 이 손등 뒤쪽 손목이 주름이 조금이라도 접히게 되면 이게 끝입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설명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좌는 바로 프레스 운동, 미는 운동을 하실 때 이 손에서 무게를 어디에다 실어야 되고, 또 우리 회원님들께서 프레스 운동을 하실 때 손목을 굉장히 많이 다치시죠? 어디다 무게를 실어야 되고, 그리고 이 손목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부상도 많이 일어나고, 무게를 내가 원하는 가슴이라던가 어깨 쪽에 제대로 전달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 백 퍼센트 아주 확실하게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 그 전에 자, 강좌를 이제 시작할 건데 주머니에 뭐가 있습니다. 연기력이 많이 늘었죠. 타브카 에너지 음료입니다. 우리 회원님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에너지 음료를 굉장히 즐겨 마시는데, 시중에서 파는 그 어떤 에너지 음료보다 가성비 그리고 성분 가장 훌륭합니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우리 회원님들께 추천을 드리니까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맛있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우리 회원님들께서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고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바로 강좌에 들어가 볼까요? 이쪽에 제가 바벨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일단은 우리 회원님들께서 가장 먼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 손목의 중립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미는 운동을 하실 때는 내 손목의 원래 생김새대로 중립에다 놓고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먼저 이 손목의 자연스러운 가장 편한 각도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 손목을 중립에다 놓는 걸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손등하고 손목이 요렇게 일자로 돼 있는 걸 중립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건 중립이 아니라 살짝 말아 잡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것도 의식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주먹을 쥐게 되면, 자, 어떤 식으로 각도가 나옵니까? 이 손 아래쪽과 손목이 대략 수평이 되게 나오는 거, 이게 바로 중립입니다. 그래서 프레스 운동하실 때는 항상 포지션을 이런 식으로 일자가 되게 수평이 되게 잡아서 유지하시면 됩니다. 절대 안쪽으로 요렇게 하거나 바깥쪽으로 꺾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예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미는 동작은 무조건 이 손날입니다. 절대 이 엄지손가락 쪽으로 중량이 실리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목을 다치는 거거든요. 이 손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손날 중에서 어느 부분에 실어야 되는지 잘 모르시죠? 우리가 이런 바에다가 체중을 싣고 이렇게 기댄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 위쪽에다가 체중을 실어서 버티게 되면 손목이 과하게 꺾여서 손목이 고장나게 되겠죠.
너무 아래쪽에다가 대게 되면 걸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발을 놓치게 되겠죠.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략적으로 이렇게 만져보시면 근육과 지방이 제일 많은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 이 부분에다가 대고서 체중을 실으면 아무리 무게를 많이 실어도 손목이 안전하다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이걸 가장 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내가 격파를 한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이 바벨을 반으로 쪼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치게 되면 통증 없이 가장 안정적으로 힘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죠. 여기서 그대로 잡고서 말아지게 되면 체중을, 무게를 안전하게 유지한 상태로 프레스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 바를 잡으실 때 꼭 이렇게 일자로 잡으시려고 그러는데 이 바를 잡으실 때는요, 이렇게 수평으로 일자로 잡히지가 않습니다. 바로 요쪽에 엄지손가락 쪽에 바가 걸리죠. 그래서 대략 요 정도 대각선으로 이런 식으로 잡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걸 꼭 일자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회원님들이 이렇게 잡으시니까 손날에 체중이 안 실리고 이 위쪽에 실려서 손목이 이렇게 꺾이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바로 부상으로 직결이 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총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이 바에다가 체중을 실었을 때 가장 안전한 부분, 손날에다 누릅니다. 그리고 손가락 전체를 감싸서 잡습니다. 이 상태에서 밀면 되는데 여기서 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지금 손목이 요렇게 수평이 중립이 된 상태로 바를 잡았습니다. 요렇게 돼도 안 되고 요렇게 중립이 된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안정적인 부분에 손날을 올려서 밀고요. 그대로 손바닥 전체로 감싸 잡습니다. 그리고 밀면 되는데 여기서 편하게 내가 손목이 뒤로 꺾였는지 혹은 너무 말렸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뭐냐면 만약에 내가 손목이 뒤로 꺾이는 느낌이 나면 어떻게 되냐면 요 부분을 조금 한번 주의 깊게 보십시오. 요 상태에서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요쪽이 살짝 꺾이는 느낌이나 혹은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뒤쪽으로 꺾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으로 봤을 때 요런 식으로 이 부분이 수평이 되면 걸리지 않겠죠. 그러니까 항상 이쪽에다가 중량을 실어서 손목이 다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일자로 된 상태로 그게 중립으로 이룬 안전한 각도입니다. 이 상태에서 손 날에 대고 그대로 감싸지고 밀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이쪽이 이렇게 주름이 생기거나 꺾이는 느낌이 전혀 나면 안 됩니다. 요렇게 수평이 되면 안 됩니다. 중립을 이룬 상태, 요렇게 수평이 된 상태에서 그대로 잡아갖고 밀면 안전하게 아무리 중량을 많이 실어도 손날에 실려서 내가 원하는 어깨라던가 가슴 쪽으로 무게 전달을 확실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 절대로 이걸 억지로 수평으로 맞춰서 하시려 그러면 이 손날 너무 위쪽에 실리기 때문에 손목이 당연히 꺾여서 손목에 부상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요렇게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아서 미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직접 벤치프레스 하면서 어떻게 잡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요 손날로 그대로 간격을 체크하고 그대로 손날을 살짝 댑니다. 가장 안전한 부분에 갖다 댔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말아주시면 돼요. 이쪽도 똑같이 잡고 그대로 뜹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렇게 손등과 전완이 수평을 이루게 되면 이 손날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 쪽에만 중량이 실리기 때문에 손목을 다치는 거죠. 그리고 이 손등 뒤쪽 손목이 주름이 조금이라도 접히게 되면 중량이 이 손날에 너무 위쪽으로 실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손목이 꺾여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꽉 잡으신 상태에서 이 손의 아래쪽과 전완이 수평이 된 상태에서 그대로 운동을 하시게 되면 아주 안정적으로 중량을 실어서 원하는 곳에 자극을 전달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덤벨을 잡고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덤벨이 이렇게 있습니다. 손날, 손날로 대고 그대로 잡습니다. 요렇게 잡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손날에 딱 실리게 되죠. 여기서 이제 프레스 동작을 하실 때 요 부분, 요 부분이 요렇게 수평이 돼야 중립을 이룬 겁니다. 여기서 손등이 살짝 뒤로 꺾이는 동작이 나면 손날 중에서도 이 윗부분에 중량이 실리기 때문에 손목에 부상이 발생하게 되죠. 이 부분이 요렇게 수평을 이루게 되면 손날에 실리지가 않습니다. 걸리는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 쪽으로 중량이 들어가기 때문에 손목에 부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고서 이 부분만 일자로 만들어서 그대로 운동을 하시면 안전하게 어깨 운동, 가슴 운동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바에 손을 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손날, 제일 안전한 부분 대고 이렇게 살짝 사선으로 잡습니다. 이 상태에서 밀면 굉장히 손목이 안정되어 있는데 요 주먹 아래쪽과 전완이 대략적으로 수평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밀면 되는데 여기서 손목 위쪽이 살짝 주름이 생기는 느낌으로 틀게 되면 단번에 모든 무게가 손목이 꺾여서 손목이 고장납니다. 그리고 이 윗부분을 수평으로 만드시게 되면 이 상태는 중립이 아닙니다. 말아 잡은 겁니다. 여기에서는 손날에 걸리지가 않기 때문에 중량이 다 이 엄지손가락 쪽으로 걸려서 손목을 다치게 됩니다. 손목 위쪽에 주름이 생기지도 않고 이렇게 수평도 아니고 손 아래 실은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잡고 이 아래쪽만 수평으로 잡고서 하시면 아무리 중량을 많이 실어도 내가 이것만 꺾이지 않는다면 절대 손목을 다칠 위험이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 회원님들께서 프레스 운동할 때 그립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게 끝입니다. 이거보다 더 좋은 설명은 없습니다. 손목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렸으니까 회원님들께서 간혹가다 이 그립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시는 회원님들이 계신데 모든 운동에서 이 그립은 운동의 기본입니다. 운동을 아무리 잘 하더라도 이 손목의 포지션 그리고 그립의 포지션을 제대로 잡지 못하기 때문에 운동하다 맨날 다치고 부상에 시달리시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프레스 하실 때 우리 회원님들께서 제 강좌 한번 보시고 내가 혹시라도 이 포지션을 잘못 잡았기 때문에 부상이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좌의 결론은 이 타브카 에너지 음료 링크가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강좌의 핵심이니까 꼭 고정 댓글 들어가셔서 한 번씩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뻔뻔해졌죠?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강좌로, 더 좋은 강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